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이 시간에는 살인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선 본문에서 율법과 선지자들을 폐하러 오시지 않았고 오히려 완성하러 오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율법에 있어서 잘못된 것, 왜곡된 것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바로잡아 주실 것이고 바른 가르침을 주시며 오히려 더 확대 해석해서 그 율법을 다 잘 온전히 율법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목적대로 어떻게 잘 순종할 수 있을지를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 첫 번째 가르침으로 오늘 본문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그 율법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여기서 먼저 21절 말씀을 보면 옛사람에게 말한 바 그러는데, 옛사람들은 힐렐파라든가 샴마이파 등의 어떤 랍비들의 그런 파들이 있는데 모든 랍비들이 랍비들의 가르침을 말하는 것입니다. 랍비들은 율법을 잘 연구하고 잘 또 해석해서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철저하게 지킬 수 있는지 연구하고 가르치는 자들이었는데, 이제 그들이 예전부터 옛사람들에게 가르침 바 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또 들었다라는 말을 너희가 들었으나라고 했는데, 이 들었다라는 표현도 랍비 문헌에서는 전통으로 봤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므로 이 인용된 부분의 내용이 유대 전통을 언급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그 이유가 사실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그 본문, 원래 본문 출애굽기 20장 13절이나 또는 신명기 5장 17절 말씀을 찾아보면 그냥 하나님은 모세에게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유대인들은 그것을 전통에서 어떻게 그것을 잘 지킬지 해석을 해왔고 구체적인 적용 지침을 주었다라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은 그 구체적인 적용 지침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해석과 바른 해석과 추가적인 지침을 주시겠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 22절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시작합니다. 이 구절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말은 즉 예수님께서 그러나 나는 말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그러나라고 하기 때문에 앞에서 다른 랍비들은 이렇게 얘기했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얘기한다면서 앞선 그 랍비의 의견에 반대하는 의견을 이제 펼치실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표현으로 앞선 서기관들이 율법을 가르치는데 그들의 해석을 반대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제 시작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이제 짐작하게 하는 것이죠. 나는 다른 가르침을 주겠다라고 하시면서 이제 말씀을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서기관들의 가르침보다 훨씬 더 철저합니다. 이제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형제들에게, 다른 유대인들에게 노하면 화를 내면 그 사람은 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살인을 해서 재판을 받는 게 아니라 너희들은 화를 내기만 해도 재판을 받아야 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라가라고 하면 또 그렇게 욕을 하면 산헤드린 71명의 그런 의회 의원으로 구성된 최고 회의기관인데 거기에 잡혀갈 만한 것이고, 또 미련한 놈이라고 욕을 하면 지옥에 들어갈 만한 일이야 라고 더 엄격한 기준으로 예수님께서는 살인에 대한 해석에 대해서 노하는 것 또는 바보라고 하는 것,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지옥에 갈 만한 죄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십니다. 아니, 살인하지 말라라는 죄, 그 명령 율법 앞에서 더 확대해서 해석하고 계신 거죠, 예수님은.
그렇다면 라가라는 의미가 도대체 또 미련한 놈이라고 말하는 그 욕이 어떤 의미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심판까지 받고 또는 심지어 지옥에 들어갈 만한 죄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지 그 의미를 좀 이해해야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에도 우리나라에서도 에이 바보같이 이렇게 잘 못하면 답답하게 하면은 이런 말은 그냥 자녀들, 가족들에게도 쉽게 내뱉는 말이죠. 그런데 오늘날 이 말씀을 문자 그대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너는 지옥에 가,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거죠. 어떤 의미가 있냐면 여기서 야고보서에서도 이런 비었다라는 미련한 놈 이런 욕에는 비었다라는, 텅 비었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야고보서에서도 이 단어를 사용하는데 텅 빈 사람아, 생략된 거는 머리가 텅 빈 사람아 이런 말이겠죠. 이렇게 하면서 책망할 때, 답답할 때 이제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이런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놈을 뜻하는 모레라는 단어는 레카에라는 헬라어를 번역한 것에서 온 단어인데 문맥상으로 라가보다는 미련한 놈이라는 것이 더 심한 욕으로 우리가 본문을 읽어봐도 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더 최고 기관에 또 그렇게 또 회부가 되는 것이고 또 지옥에 갈 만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미련한이라는 단어가 마태복음을 읽다 보면 세 부분의 다른 부분에서도 사용됩니다. 첫 번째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는 미련하지 않다 할 때도 동일한 단어가 쓰이고요. 7장에서 나옵니다. 또 23장에 가면 눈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할 때도 역시 미련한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죠. 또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처녀들, 처녀 비유에서 예수님께서는 역시 미련한 자들 같다, 어리석은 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사실은 이 마태복음에서 마가가 기록할 때 사용한 이 미련한이라는 단어는 단지 지적인 수준이 떨어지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지 못할 자, 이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에게 에휴 구원받지 못할 자 같으니라고 이러면서 욕하는 것은 저주에 가까운 것이죠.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특히 유대인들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어휴 구원받지 못할 자 같으니라고, 이 멍청한 자식이라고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으로 뭘 유발합니까? 분노를 유발하게 된다는 거죠. 자존심이 상하는 것이고 자신을 저주하는 것이기 때문에 분노를 유발하고, 그래서 가인 같은 경우도 가인과 아벨의 최초의 살인자가 가인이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나옵니다.
그 분노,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동생을 시기하는 마음 때문에 분노가 생기고 그 분노가 살인까지 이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인하지 말라라는 그 계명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깎아내리고 저주하고 이런 것부터 멈춰야 된다라고 그 한 발짝 아니면 열 발짝 더 내다보고 그런 가르침을 주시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23절, 24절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는 제단에서 예물을 드리는 일보다도 오히려 관계가 회복되어 있는 것, 화해가 우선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이제 제단에 제물을 드려서 이제 제사를 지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차례를 기다려야 되죠. 앞선 사람이 제물을 가지고 와서 다 드리고 나면 내 차례가 되면 한참 기다려서 내 차례가 옵니다. 근데 제단 앞에 딱 섰는데 한참 기다려서 이제 내 제사를 드릴 때가 됐는데 형제에게 또는 이웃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납니다. 화목하지 못한 게 떠올라요. 그러면 너는 그 제사 내려놓고 가서 먼저 화목하고 와서 제사를 드려라. 그 관계가 회복하지 않은 그 제물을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으신다라는 의미죠. 그만큼 어떤 제사보다도 뭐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까? 이웃과 화평한 것, 화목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더 원하시는 것이고 바라시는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토록 노하지 않기 위해서는 저주하거나 욕하지 않을 뿐더러 관계가 소원해진 사람이 있으면 그들과 화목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사는 것이 너가 살인하지 않는 거야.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신 것은 이런 구체적인 적용까지, 그런 노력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야 라고 구체적인 그 율법의 적용점을 예수님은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25절 26절 말씀에서는 심지어 빚을 갚지 않아서 고발당할 위기에 있는 자의 경우도 언급하십니다. 그래서 빚을 진 거 있으면 갚으라는 거죠. 원망을 사고 상대방으로부터 화가 나게 하고 고발할 일이 생기고, 그러다 보면 다투게 되고 서로 서운한 일이 생기고 결국은 살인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열매는 살인이야. 상대방 목숨까지 변해. 그래서 남에게 뭘 꾸었으면 바로바로 잘 갚아라. 이런 의미까지도 확대해서 예수님은 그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어떻게 잘 지킬 수 있는지 아주 아주 구체적으로 또 한 10발짝 이상 나아간 적용점을, 그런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율법의 계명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형제에게 분노하지 말라고, 욕하지 말라고, 또 형제와 화해하는 것, 또 그래서 그것이 제물을 드린 것보다 우선하고, 또 고발당할 일, 빚을 갚지 않고 있는 일들이 있다면 빚을 갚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율법이 요구하는 수준보다도 어쩌면 또 앞선 서기관들의 랍비들의 해석보다도 더 엄격한 기준이고 해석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율법이 요구하는 수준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을 요구하는 것이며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한 율법에 완성하시는 예수님의 방식입니다. 서기관들은 살인하면 재판을 받아야 한다라고 가르쳤지만 그러한 가르침보다도 더 낮은 수준은 살인해도 괜찮다는 가르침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원천적인 것을 차단하는 가르침을 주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20절에서 언급한 서기관들보다 더 낮은 의의 수준을 바로잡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20절 말씀대로 그러한 경우에는 절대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의 가르침을 비판하시며 재판을 받을 만한 경우는 살인의 경우뿐만 아니라 형제 사이의 분노, 욕설도 해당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는 관대한 해석보다는 또 느슨한 적용보다는 엄격한 해석과 철저한 적용이 필요한 것이죠. 예수님의 그런 구체적인 실천적인 가르침을 그 삶에서 잘 적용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그런 합당한 삶을, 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가르침을 근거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게 아니라 오히려 완전하게 하시고 완성하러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자녀다운 모습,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모습을 기대하시는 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또 그런 가르침을, 구체적인 적용 지침을 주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말씀 앞에 그 말씀을 온전히 지키며 이 정도면 되겠지가 아니라 최대한 말씀대로 지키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체적인 말씀으로 우리가 걸어갈 길을 밝히 보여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율법에 대한 엄격한 적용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시며 생명으로 인도하신 예수님의 가르침, 그 귀한 말씀을 우리가 늘 소중히 여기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삶의 모든 상황 가운데 상대방을 존중하며 화를 내지 않고 또 분쟁을 피하며 화목한 삶을 추구하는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자요 구원받은 자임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